오천팔백만 원. 와, 미쳤다 이번 판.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삼육삼 더하기 일일일 더하기 삼오일 더하기 삼일이 더하기 천이백 더하기 구백은 자, 일 회차로 어, 삼, 삼천이백삼십칠만 경험치네요. 오케이. 자, 그리고 경험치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점 일억, 삼 점 일칠억 정도 경험치 벌었습니다. 괜찮네. 자, 돈은 삼천이백삼십칠만 원 벌었고 경험치는 삼억 천칠백만 이렇게 벌었습니다. 삼육삼 더하기 일일일 더하기 삼오일 더하기 일팔이 더하기 일육공공 더하기 이일공공 사천칠백만 원 벌었습니다. 토탈. 자, 경험치도 한번 봐야죠. 자, 일오일칠 이육이 공육오. 음? 자, 붙여넣고 마이너스 전 경험치를 치면 삼억 이천.
그러면 삼억 이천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이 회차입니다 이게. 자, 경험치는 삼 점 이일, 사, 사육이, 사육이 더하기 일팔오 더하기 이삼사 더하기 사일육 더하기 사백 더하기 일이공공, 이천팔백구십만 원. 야, 이번에 망했는데도 요 정도는 나오네. 자, 이 상태에서 경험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팔이칠, 육이, 육칠이, 이일공. 삼억 넘었는데? 자, 여기서 빼기, 어, 삼억 천만 나오네요. 음, 삼 점 일. 그래요. 자, 삼구, 삼구육 더하기 일사팔 더하기 삼일이 더하기 이팔육 더하기 칠팔공 더하기 일구팔공은 삼천구백이만 원. 그리고 아까 경험치 요거 삼 점 공사 이렇게 나왔습니다.
할게요. 자, 오이팔 더하기 일일일 더하기 이삼사 더하기 삼일이 더하기 사육이공 오천팔백만 원. 와, 미쳤다 이번 판. 자, 오천팔백만 원 벌었습니다. 자, 경험치는 삼억. 자, 이렇게 오 회차 때는 겨-, <laughs> 진짜 돈 엄청 많이 벌었네. 벌었네, 미친. 삼구육 더하기 삼칠공 더하기 사이구 더하기 이삼사 더하기 천팔백 더하기 일이팔공 은 사천오백구만 원. 어메이징합니다, 지금. 이 점 구칠. 자, 육 회차는 지금 사천오백만 원 벌었네요. 이구칠 더하기 일팔오 더하기 일구오 더하기 이팔육 더하기 삼구공 더하기 삼공팔공 사천사백만 원. 이렇게 나왔네요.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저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할게요. 모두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